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해운대 더샵 센텀누리 아파트 입주자 대표 회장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예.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센텀누리 아파트, 어, 더샵 브랜드를 달고 있는 여기 있는 이 아파트인데요. 아마 여기 지나가시면서 다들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여기 이제 모델하우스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네.
해운대 쪽으로 가면서 딱 보이는 더샵 아파트가 여기 하나 있거든요. 센텀누리 아파트. 여기 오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 주변을 잠깐 비춰드리면 센텀역이 있죠.
네. 네네.
동해 남부선 도보로 한 얼마 정도 걸리나요?
신호등까지 다 건너도 오 분 이내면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예. 아, 도보 오 분 이내.
네네네.
일, 이, 삼 호선은 아니지만 그래도 동해 남부선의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울산 쪽이나 아니면 서면 쪽으로 출근하시는 분도 많이 사시겠어요.
사실 기장 쪽이나 그쪽으로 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예. 아, 그쵸. 동해 남부선 역세권 사시는 분들 기장, 울산 이런 쪽으로 출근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 뭐 무엇보다도 여기는 이제 센텀시티 생활권이라는 거, 예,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네.
근데 저는 사실은요, 오늘 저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네.
예, 그냥 차 타고만 지나가 봤는데 제 이미지 속에 여기가 약간 언덕 위에 있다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아, 안 그렇네요.
네. 네. 네네네. 아닙니다.
아, 어, 예.
이 생각보다 동별 단차가 있는 거지, 걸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힘든 경사 고바이는 아닙니다, 절대.
예. 아, 여기서 걸어올 때는 그냥 평지를 통해서 충분히 걸어올 수 있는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여기까지도 뭐 거의 완전 평지라고 해도 될 만한 그런 것 같습니다. 큰 도로에서 조금만 안으로 들어오니까 바로 여기 문주가 보이거든요. 삼백칠십오 세대의 이천십사 년식 아파트고요. 아, 이거 뭐 숲속 유치원 해갖고 이거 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기는 폐교가 됐는데, 폐교가 된 뒤 한참 됐는데 뭐 조금 법적 분쟁이 있어서 모 건설사 두 군데서 개발을 하려고 지금 어, 계획 중입니다.
아, 예. 예. 아, 그죠. 예. 네. 예. 예. 아, 진짜요?
예. 예.
아, 어, 좀 아시는 거 있으면 썰 좀 풀어주세요.
예전에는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를 지으면서 사실 여기가 교육시설 부지로 초등학교 부지였었는데, 시공을 하면서 시행사에서 초등학교가 없어도 필요 없다라는 그런 이제 확답을 받고 유치원 뒤로는 동부건설에서 다 매입을 한 상태였고, 요 부지는 기획재정부 땅이었었습니다.
예. 음. 네. 음. 음. 아, 예.
지금도 기획재정부 땅이고, 근데 숲속 유치원이 무허가 건물인데 폐교를 하게 되면서 부산의 모기업에서 이 지상권을 인수를 한 상태고요.
아. 예.
양쪽 건설사 두 군데서 컨소시엄을 이룬 건지 아니면은 어떤 건설사를 밀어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재건축을 하려고 지금 인허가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럼 주거지가 들어온다 이 말이네요. 아파트.
지금 추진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네, 이미 설계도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뭐 지반 조사도 하고 측량도 하고 하더라고요.
아. 예.
아, 우리 입주민이 위에서 보고 지금 뭐 한다 뭐 한다 이래서 가보니까 네, 네, 막 이렇게 막 땅을 뚫고 있다, 아니 뭐 이렇게 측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제보가 들어와서 확인해 보니까
네. 예. 아, 뭐 검사하고 뭐 이게 하고 뭐 조사하고 있다 뭐 이렇게. 예. 예. 음. 아, 예. 여기 보니까 센텀시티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칠십 년대 그 모습들이 아직까지도 잔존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어, 하루빨리 또 개발돼 갖고 시너지를 이루면 좋겠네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어, 입구를 들어와서 차량이 이렇게 그 도로를 지나서 지하 주차장 안쪽으로 이렇게 쏙쏙쏙쏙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구조다, 맞죠?
네. 네, 지하주차장이 밑에 동에 입구가 하나, 위쪽에 입구가 하나, 두 개로 나눠져 있고 네 동입니다.
예. 네. 음. 네 개 동이 있고요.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어, 마치 단지의 둘레길처럼 이렇게 있고, 또 기본적으로 산이 있던 지형에 아파트 지어져 있고, 이렇게 또 높은 옹벽이 또 쳐져 있네요.
네. 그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뭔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아, 숲속에 들어온 느낌 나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 대로변에 시끄러운 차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아, 조용하네요. 예. 엄청 조용하네. 예. 그러네요. 엄청 조용하네.
아.
예, 바람 부니까 나무까지 사사사 하는 소리 나고.
그래. <laughs> 아.
어, 진짜 조용하네요. 예. 초등학교는 재송초등학교 배정되고요.
맞습니다. 재송초등학교 배정됩니다.
초등학교가 약간 멀잖아요.
네.
예, 그 점이 좀, 좀 아쉽겠어요. 예.
아쉬운데 저는 사실 이사 들어오기 전까지는 몰랐는 부분이거든요.
아, 예. <laughs>
<laughs> 집 앞에 센텀 고등학교가 있길래 어, 우리 애들은 저기 다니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사 오고 나서 알았습니다.
예. 음. 아, 명문 센텀 고등학교. 네. 아, 진짜요?
이 초등학교 배정이 이렇게 되고 중학교 배정이 이렇게 되는 거를 알아서.
<laughs> 예. 네네. 예.
근데 여기 계시는 분들이 제가 살면서 느끼는 건데 초등학교가 굳이 뭐 센텀 초등학교가 아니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센텀초, 강동초, 재송초, 그리고 뭐 혜화초라든지 이제 사교육으로 저 이제 사립초등학교를 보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아. 음. 음. 네네. 음. 음. 어. 네. 아, 그렇구나.
아.
또 학원가가 옆에 또 잘 돼 있으니까요.
네네네.
센텀파크 있는 쪽이랑 그 다음에 저기 신세계 있는 쪽에 또 학원가가 잘 돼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여기가 이제 메인 광장이죠.
맞습니다. 네.
네, 요새 나오는 신축급으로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 물은 흐르지 않지만 <laughs> 겨울이라서.
아, 겨울에는 얼까봐, 얼까봐.
예, 네, 여름에 또 물 졸졸 틀어놓고 하나 봐요.
<laughs> 네. 네네네.
분수네요, 맞죠?
작은 분수죠. 뭐 미니 분수입니다.
아, 맞네요. 예, 그래서 소나무 심어놓은 거 이런 거 전부 조경이 요새 나오는 신축 같습니다.
<laughs>
와, 저거는 근데 뭐예요?
아, 옹벽입니다.
<laughs> 아, 아, 저기 계단은 그, 저기, 아, 그죠.
옹벽. <laughs> 점검할 수 있는 계단이고, 예, 이제 입주민들이 몰래 이제 등산 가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맞습니다.
예. 아, 좀 빨리 가고 싶은 사람들은.
예, 장산 꼭대기까지 빨리 올라가고 싶은 분들은, 예, 근데 절로 가시면 안 됩니다.
예. 아, 급경사를 올, 예. 그죠. 원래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네네. 놀이터가 밑에 놀이터, 위에 놀이터 이제 두 군데가 되어 있는데, 어, 저는 몰랐는데 애들은 놀이터를 옮겨 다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 예. 아, 예. 아, 그죠.
예.
애들은 그 디테일을 다 알아챕니다.
어. 어, 똑같은 그네라도 어, 위에 거 밑에 거 다르다고.
네. 우리가 볼 때 다 똑같은데. <laughs> 예, 부르는 이름도 있을걸요.
어, 맞아요.
여기는 뭐 토끼 놀이터, 저기는 뭐 사슴 놀이터 이렇게.
<laughs> 어.
어, 그래서 일단 크게 봐서 이 단 단차로 이렇게 돼 있단 말씀이시네요, 맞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각 단차마다 놀이터도 한 개씩 있고, 놀이터도 규모가 크네요.
네.
여기까지 나오니까 아, 따뜻한 햇빛이 잘 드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 엄청 조용하고 이제 산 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예, 아,
고층 계시는 분들은 이제 뒤쪽 장산이랑 앞쪽 동산 산을 품고 있는 아파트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 음, 음, 음. 아, 그러고 저쪽으로 해갖고 시티뷰까지도.
네. 네.
아, 그 진짜 말씀해 주셨지만 어, 숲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 좀 듭니다. 조용하게. 맞죠?
네.
예.
그리고 이쪽 저희 아파트 후문으로 나가면은 비알티 버스 바로 탈 수 있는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아, 비알티 탈 수 있는 거?
네.
예. 아, 이쪽 쪽문이네요.
네.
아, 여기 이렇게 쪽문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고등학교, 어, 저기 센텀고 다니는 친구들은 이제 이쪽이 통학로네요.
네. 음, 바로 센텀 고등학교가 보입니다. 네. 아, 좋죠. 낮에는 애들이 여기로 통학로를 많이 쓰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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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예, 아, 예, 어르신들 이쪽으로, 예, 네네.
어, 이 계단이 조금 가파르긴 한데 어르신들은 여기로 가셔야 됩니다. 어르신들은 <laughs> 어르신들 여기로, 유모차도 여기로. 그래서 이제 맞습니다.
무릎이 좀 아까우시다면 이제 여기로, 예,
<laughs> 버스 같은 경우는 이동 주민들은 버스도 삼 분 이내에 탑승할 수 있는 이제 최고의 접근성을.
음, 음,
네.
집에서 네이버 지도로 오 분 후 도착 딱 보고 나와갖고, 예, 그렇게 하면 되고, 예,
맞습니다. 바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laughs> 아, 엘리베이터 불러놓고. 그리고 요 정면에 보이는 산이, 요 산이 곧 해운대 경찰서로 바뀝니다.
네. 어, 진짜요.
네네네네.
아, 해운대 경찰서 예정돼 있더만 그게 이거예요.
맞습니다. 요 산이 날아가고 이제 공원화 시키면서 경찰서가 신축으로 들어옵니다.
아, 예. 아, 그렇구나.
네.
그거는 이제 주민들이 반기는 부분인가요? 아니면 뭐 아, 내하고 상관없다 이런, 아, 뭐 경찰서도 오는데 나랑 상관없지 이건가요?
사실 반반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그건데 근데 또 공원화도 조금 되니까.
네. 네네.
그리고 이렇게 뭐 야산이 있는 것보다는, 예.
사람도 많이 다니는 게 좋고, 왜냐면 이제 고등학생들이 그러면 안 되지만 저녁에 이제 <laughs> 뭐 음주 가무 그리고 담배를 이 인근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아, 예, 예, 예. 아, 야, 여기서 많이 할 것 같네.
맞습니다. 예.
딱 보니까 이거 많이 할 것 같네. 예.
네네네네.
예, 꼼짝 말하네요, 이제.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로 찍은 거를 학교장한테도 몇 번이나 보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애들이 어, 감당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어, 우리 센텀고등학교 센텀고 학생들, 어, 그러지 마요.
<laughs> 네. 네.
이거 보고 있으면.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에 비알티 타고 바로 갈 수 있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면 조금만 가면은 홈플러스 지나서 벡스코 지나서 해운대 백사장 갈 수 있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동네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네. 뭐 동래, 연제, 그리고 뭐 원동 아이씨도 바로 탈 수 있는 길이 나오죠.
네. 음. 그쵸. 네.
네.
그래서 교통 부분은요, 지하철 일, 이, 삼 호선이 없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동해 남부선이 있고 비알티 이용이나 아니면 자차도 뭐 해운대니까.
맞습니다.
예, 해운대니까요.
네.
두말할 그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교통은 하나 장점은 주말에 집에서 내려다 보면은 차가 엄청 막히는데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하거든요.
네. 아, 예. 아, 진짜요?
요, 여기 앞에서부터 해운대 들어가는 초입이다 보니까.
음. 네네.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음. 커뮤니티 시설은 어떤 게 있어요? 저 앞에 보니까 피트니스 센터 보이는데요.
아,
그리고 이쪽에 작은 도서관 있고,
네.
배드민턴장이랑 도보 산책할 수 있는 작은 이제 공원 같은 게 요 뒤에 있었는데 아까 못 보고 지나왔어요.
예. 어. 예. 어, 골프, 골프 연습장도 있어요.
아, 예, 골프 연습장은 입주자 대표들이 이제 만들려고 저기 보면은 필로티 되어 있는 부분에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신설을 하려고 하는 중이고요.
네, 입주민들이 이제 다들 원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주차 대수는요, 세대당,
네. 일 점 사 대라서 저녁에 언제든지 와도 주차 자리는 여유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해요.
예. 아, 만족스러운 부분이네요.
네네네.
입주자 대표 회장님 집으로 왔는데요. 아, 이제 여기는 비어있는 집이에요.
아, 맞습니다.
예, 지금 직장 관계로 양산으로 이사를 가셨다고 하시고, 여기는 이제 오늘 오후에 세입자분이 들어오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사십팔 평형이고요.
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거실이거든요.
네.
와, 사십팔 평 진짜 크네요.
네. <laughs>
와, 이게 진짜 크다. 어쨌든 여기 센텀시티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내가 아까 방금 하나 봤는데, 아, 한 달 됐어요.
네. 네. 한 달 됐습니다. 네.
안 불편하세요? 평소 좁혀서 가기 쉽지 않잖아요. 얼마 정도에 그 거래됐어요, 전세?
저는 급매로
음.